여러분, 어떤 분들은 뉴스에서 노인 가구 평균 자산이 삼억이라는 소리를 들으면 아이고, 다들 나보다 잘 사는구나 하며 한숨을 푹 내쉬지만 또 어떤 분들은 그 숫자가 얼마나 엉터리인지 금방 눈치채고 허허 웃어넘깁니다. 똑같은 뉴스를 봐도 어떤 사람은 마음이 지옥이 되고 어떤 사람은 평온을 유지하는데요. 이 두 부류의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평균의 함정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입니다. 이 비밀 하나만 제대로 알아도 오늘 밤 잠자리가 훨씬 편안해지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평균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우리를 속이고 있는지, 그리고 왜 내 통장이 남보다 못한 게 아니라는 건지 그 차이를 만드는 비결에 대해 명확히 짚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이런 유익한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평균 자산이 삼억이라는 말 들으면 화가 나죠? 내 주변에는 평생 일해도 그 돈 구경 못한 사람이 태반인데 도대체 누가 그렇게 돈이 많다는 거야? 싶으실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통계라는 게 참 교묘해요. 삼십억 가진 부자 한 명이랑 삼천만 원 가진 서민 아홉 명이 한 방에 있으면 그 방의 평균 자산은 갑자기 삼억 이천만 원으로 껑충 뜁니다. 아홉 명은 여전히 삼천만 원밖에 없는데 말이죠. 이게 바로 평균의 속임수예요. 그러니까 남들만큼 못 가졌다고 자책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 삼억이라는 숫자는 상위 몇 퍼센트가 만든 허상일 뿐이지 우리네 진짜 삶이 아니거든요. 남의 큰 잔치에 내 작은 숟가락 비교하지 마세요. 오늘 나 먹을 밥 있고 따뜻하게 잘 곳 있으면 그게 진짜 내 실속이고 내 재산입니다. 요즘 우리 칠십 대 분들을 보면 참 희한한 광경이 펼쳐집니다. 겉으로 보면 수억 원짜리 아파트에 사시면서 남부러울 게 없어 보이는데 정작 속을 들여다보면 관리비 고지서 날아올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이정혜 씨라고 제가 아는 분이 한 분 계신데 이분이 딱 그래요. 서울 강남 근처에 오래된 아파트 하나 가지고 계신데 집값은 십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정작 마트에 가서는 천 원짜리 콩나물 한 봉지 들었다 놨다 하시고 무릎이 쑤셔도 병원비 아까워 파스만 붙이고 버티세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집은 있는데 쓸 돈이 없는 하우스 푸어 노인이 된 거죠. 여러분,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노후의 집은 그냥 내가 잠자는 곳이지 그게 현금은 아닙니다. 집값이 올랐다고 좋아해봐야 내가 그 집을 팔아서 작은 집으로 옮기거나 주택연금을 신청하기 전까지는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돈은 단 한 푼도 없어요. 오히려 세금만 더 나가죠. 노후의 진짜 힘은 자산 규모가 아니라 현금 흐름에서 나옵니다. 지금 내 통장에서 언제든 꺼내 쓸 수 있는 만 원짜리 지폐가 몇 장 있느냐, 그게 내 노후의 질을 결정하는 거예요. 벽돌은 씹어먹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집 한 채에 모든 걸 걸지 마세요. 그건 진짜 내 돈이 아닙니다. 이정혜 씨가 하루는 병원 대기실에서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는 병원비 결제할 때 손도 안 떨고 시원시원하게 긁더랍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친구는 통장에 현금만 이억 원을 딱 넣어두고 살더래요. 이정혜 씨는 그게 너무 부러워서 며칠을 잠을 못 잤다고 해요. 누구는 집도 있고 현금도 있는데 나는 왜 이 모양인가 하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현금 이억 가진 분들도 속사정을 들어보면 또 이야기가 달라요. 상위 이십 퍼센트에 속하는 그분들의 가장 큰 고민이 뭔지 아세요? 바로 돈을 지키는 것에 대한 공포입니다. 돈이 좀 있다는 소문이 나면 어디서 알고 자식들이 슬금슬금 연락을 해오죠. 아버지, 이번에 손주가 대학 가는데, 어머니, 요즘 우리 남편 사업이 좀 어려워서 이런 전화 받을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린대요. 안 주자니 매정한 부모 같고 주자니 내 목숨줄 내어주는 것 같고 결국 현금이 많다고 해서 꼭 마음이 편한 것만은 아닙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하나 있어요. 현금이 있으면 인생의 갑작스러운 사고 앞에서 비굴해지지 않습니다. 이억이 있든 이천만 원이 있든 내가 내 돈의 주인이 되어 자식들에게 당당히 이건 내 노후 자금이다, 못 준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배짱, 그게 진짜 현금 부자의 조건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가장 많은 칠십 대 분들이 속해 있는 구간이 바로 현금 삼천만 원에서 일억 사이입니다.
우리나라 통계를 보면 칠십 대 가구의 평균 자산이 사억 원이 넘는다고 나오지만 그 내용을 뜯어보면 참 기가 막힙니다. 자산의 무려 팔십이 퍼센트가 부동산, 즉 지금 살고 계신 집 한 채에 꽉 묶여 있거든요. 정작 당장 은행 가서 현금으로 찾을 수 있는 저축액은 가구당 평균 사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수준이라는 게 대한민국 칠십 대의 진짜 민낯입니다. 아유, 그래도 내가 평생 모아서 일억 정도는 묶어놨어 하고 안심하시는 분들, 오늘 제 이야기 잘 들으셔야 합니다. 일억이라는 돈은 노후에 결코 큰 돈이 아니거든요. 제가 상담했던 박성철 씨 사례를 구체적으로 들어볼게요. 성철 씨는 퇴직금에 아껴 모은 돈 합쳐서 딱 일억 원을 예금해 두셨어요. 우리나라 칠십 대 하위 오십 퍼센트가 현금 삼천만 원도 채 없다는 통계에 비하면 성철 씨는 상위권에 속한다고 자부하셨죠. 그런데 여러분, 칠십 대 이후부터는 돈이 나가는 속도가 우리 생각보다 훨씬 빠릅니다. 작년에 성철 씨 사모님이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하셨는데 수술비에 선택 진료비, 그리고 요즘은 보호자 없는 병동도 구하기 힘들어서 전문 간병인을 썼더니 한 달에 간병비만 사백만 원 넘게 나가더랍니다. 수술하고 재활까지 일 년 만에 병원비로만 삼천만 원이 쑥 빠져나갔어요. 여기에 칠십 대 가구의 연평균 경조사비 지출이 이백만 원이 넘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녀 결혼부터 친척들 장례식까지 내 자존심 지키느라 나가는 돈이 만만치 않습니다. 성철 씨도 아들이 손주 대학 등록금 딱 한 번만 보태달라고 하니 또 천만 원 보내주고 본인 치아 임플란트 몇 개 하니까 일억이었던 통장 앞자리가 어느새 오자로 바뀌어 버렸대요. 성철 씨가 저를 찾아와서 울먹이시더라고요. 선생님, 통계에선 칠십 대 한 달 생활비가 이백오십만 원이면 된다는데 병원비 한 번 터지니까 일억이 삼 년도 못 버티겠어요. 맞습니다. 칠십 대에게 돈은 시냇물처럼 천천히 줄어드는 게 아니라 폭포수처럼 계단식으로 뚝뚝 떨어집니다. 평소엔 안 나가는 것 같다가도 의료비, 간병비, 자녀 지원 같은 이벤트가 생기면 목돈이 수천만 원씩 뭉텅이로 나가거든요. 특히 우리나라 칠십 대 일 인당 연간 평균 의료비가 육백만 원을 넘어섰다는 통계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이제는 있는 돈 일억을 어떻게 금지옥엽 지키느냐가 문제가 아닙니다. 매달 내 주머니에서 새나가는 구멍이 어디인지 찾아서 그 속도를 늦추는 경제적 구조를 만드는 게 훨씬 중요한 시기입니다. 일억이라는 숫자에 안심하지 마세요. 그 숫자는 생각보다 아주 작고 예기치 못한 파도 한 번에 쓸려 내려갈 만큼 연약합니다. 이제 가장 가슴 아픈 하위 삼십 퍼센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통장에 당장 현금이 천만 원도 없는 분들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가장 먼저 변하는 게 뭔지 아세요? 성격이 변합니다. 원래 참 호인이고 정도 많던 분들이 돈이 마르기 시작하면 날카로워지고 사람을 피하게 돼요. 친구들이 오늘 점심이나 먹자고 전화 오면 반가운 게 아니라 오늘 밥값이 얼마 나갈까 하는 걱정부터 앞서거든요. 한 번 사고 두 번 얻어먹는 것도 한두 번이지 결국에는 나 오늘 몸이 안 좋네 하고 거짓말하고 모임에 안 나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자꾸 혼자가 되고 방 안에서 티비만 보며 지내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이건 단순히 돈이 없는 게 아니라 인생의 생기가 메말라가는 과정이에요. 박숙자 어르신은 손주들이 찾아온다고 하면 기쁘다가도 집으로 돌아갈 때 용돈 만 원짜리 한 장 못 쥐어주는 게 속상해서 밤에 혼자 우신대요. 여러분, 이런 서글픈 순간들을 버텨내려면 지금이라도 체면을 다 버리셔야 합니다. 정부에서 주는 지원금, 노인 일자리, 기초연금 하나하나가 다 귀한 돈입니다. 돈 앞에 자존심 세우지 마세요. 내 통장이 든든해야 웃음도 나오는 법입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가 남일 같지 않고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다음 이야기는 더 현실적이고 힘이 되는 정보로 채워드릴게요. 여러분, 자식 키워놓으면 다 효도 받을 줄 알았는데 참 세상 마음대로 안 되죠? 우리 박성철 씨는 요즘 핸드폰 벨소리만 울리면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데요. 특히 환갑이 다 된 아들놈 이름이 화면에 뜨면 아이고, 또 무슨 일이 생겼나 싶어 손부터 떨린답니다. 아들이 사업하다가 조금 힘들다며 아버지, 이번 한 번만 딱 도와주시면 금방 갚을게요. 이게 정말 마지막이에요라고 사정을 하는데 그게 어디 한두 번이었겠습니까? 부모 마음이 칼로 물베기라 결국 성철 씨는 본인 노후 자금으로 묶어둔 적금을 깨서 아들 손에 쥐어줬어요. 그런데 여러분, 냉정하게 들리겠지만 꼭 명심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자식에게 내주는 그 돈은 단순한 용돈이 아니라 내 목숨줄이고 내 마지막 자존심이에요. 칠십 넘어서 통장이 비면 자식한테 대접받을 것 같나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그때부터는 자식 눈치 보며 살아야 하는 서글픈 신세가 됩니다. 내 돈 내가 주는데 뭐 어떠냐 하시겠지만 내가 든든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자식들도 부모를 의지하고 기댈 수 있는 법이에요. 성철 씨도 결국 아들 도와주고 나서 본인은 보일러도 못 틀고 지낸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얼마나 속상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자식을 사랑한다면 내 통장부터 먼저 꽉 쥐고 계세요. 그게 결국 자식들에게 짐을 안 지우는 최고의 사랑입니다. 나는 국민연금 백만 원 나오니까 굶어 죽지는 않겠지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위험한 생각인지 실제 통계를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국민연금 수령자들의 평균 수급액은 육십만 원대에 불과합니다. 백만 원 넘게 받는 분은 상위 이십 퍼센트 안에 드는 수준이죠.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물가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식료품 물가는 십 퍼센트 이상 뛰었고 전기료와 가스비 같은 공공요금은 자고 일어나면 올라 있어요. 이제 연금 백만 원은 생활비가 아니라 겨우 생존비라고 불러야 할 판입니다. 최숙자 씨라고 제가 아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은 연금 들어오는 날 아침에 핸드폰 알람이 울리면 기쁜 게 아니라 아이고 또 주인들이 줄 서 있구나 하고 한숨부터 쉬신대요. 실제로 연금이 통장에 딱 찍히자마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일단 아파트 관리비와 공과금으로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이 뭉텅이로 빠져나갑니다. 여기에 핸드폰 요금과 인터넷비 십만 원, 실손보험을 포함한 각종 보험료 십오만 원, 그리고 병원 한두 번 갔다 오면 남는 건 삼십만 원 남짓이에요. 이걸로 한 달 식비와 경조사비를 버텨야 하는 겁니다. 연금이 들어오는 날이 즐거운 게 아니라 통장이 로그인 하자마자 로그아웃 되는 통로가 되어버린 거죠. 맞습니다. 노후의 연금은 풍족하게 쓰라고 있는 보너스가 아니라 내 삶의 최소한의 고정비를 막아주는 방패일 뿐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이 들어오는 돈에만 매달리느라 정작 나가는 구멍은 방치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칠십 대 가구의 비소비 지출, 즉 세금이나 이자, 보험료로 나가는 돈이 전체 지출의 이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벌지도 못하는 돈 중에 오분의 일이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는 돈을 무섭게 관리하셔야 합니다. 이십 년 전 들어놓고 혜택도 못 보는 보험료, 체면 때문에 억지로 나가는 각종 친목회 회비, 집에서 보지도 않는 유료 채널 요금들. 이거 만 원, 이만 원 우습게 보지 마세요. 칠십 대에게 만 원은 삼십 대 때의 십만 원과 같은 무게입니다. 이 작은 구멍들이 모여서 내 노후 통장에 가뭄을 만듭니다. 국민연금 백만 원을 이백만 원처럼 쓰는 비결은 대단한 주식 투자가 아닙니다. 내 손가락 사이로 이름 없이 빠져나가는 그 작은 돈들을 꽉 붙잡아 고정비 다이어트를 하는 것, 거기서부터 진짜 여유 있는 노후가 시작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남의 집 이야기는 그만하고 우리 집 진짜 형편을 한번 들여다봅시다. 제가 지금부터 인생 상담가로서 여러분의 통장을 정밀 검진해 드릴게요. 종이와 펜이 있다면 가장 좋고 없으면 손가락을 꼽으며 솔직하게 답해보세요. 칠십 대 노후 통장의 건강 상태를 결정하는 다섯 가지 핵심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지금 내 통장에 비상금으로 즉시 꺼낼 수 있는 현금이 오천만 원 이상 있습니까? 여기서 집값, 땅값, 그리고 해지하면 손해보는 보험금은 다 빼셔야 합니다. 오직 은행 가서 바로 찾을 수 있는 돈만 따지세요. 우리나라 칠십 대 일 인당 평균 간병비와 의료비가 연간 수천만 원에 달한다는 점을 생각하면 이 오천만 원은 여유 자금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방어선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매달 나가는 고정 지출이 내 연금 수령액의 칠십 퍼센트를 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연금을 백만 원 받는데 관리비, 통신비, 약값 등으로 이미 칠십만 원이 나간다면 이건 아주 위험한 신호입니다. 남은 삼십만 원으로 밥 먹고 경조사 챙기다 보면 결국 통장 잔고를 갉아먹게 되거든요. 고정비가 연금의 칠십 퍼센트를 넘는다면 여러분의 통장은 지금 고혈압 상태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갑자기 오백만 원짜리 목돈 지출이 생겨도 일상생활에 타격이 없습니까? 경조사가 겹치거나 가전제품이 고장나는 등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지출이 꼭 생기죠. 이때 손을 떨며 자식에게 전화를 걸어야 하거나 적금을 깨야 한다면 그 통장은 이미 기초 체력이 바닥난 상태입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자식들의 경제적 부탁에 단호하게 안 된다고 말할 심리적, 경제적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게 가장 어렵지만 중요합니다. 나중에 효도하겠지라는 막연한 기대감에 내 노후 자금을 내주는 순간 통장 건강은 회복 불능 상태에 빠집니다. 자식의 부탁 앞에 내 노후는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확신이 있는지 스스로 물어보세요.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향후 십 년 동안 지금의 생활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구체적인 계산이 서 있습니까? 막연하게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안일한 마음이 가장 무서운 병입니다. 내 통장 잔고를 앞으로 백이십 개월로 나누어 보세요. 한 달에 얼마씩 쓸 수 있는지 눈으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 질문 중에 세 개 이상에서 고개를 갸우뚱하거나 글쎄 하고 망설여지신다면 지금 여러분의 노후 통장은 이미 중환자실 근처까지 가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병을 알아야 고칠 수 있듯이 내 형편을 정확히 아는 것부터가 치유의 시작입니다. 오늘 저녁 텔레비전을 잠시 끄고 조용히 앉아보세요. 달력 뒷장에라도 내 통장 잔고와 매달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들을 낱낱이 적어보세요. 내 눈으로 숫자를 직접 확인하는 그 순간 막연했던 불안함은 사라지고 아, 내가 이 부분은 줄여야겠구나 하는 명확한 방향이 보이실 겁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처방전입니다. 많은 분이 통장에 최소한 이억은 있어야 안심이지라고 말씀하시지만 제가 수천 명을 상담해 보니 꼭 그렇지만도 않더라고요. 통장에 오억이 있어도 매달 나가는 돈이 수백만 원이면 그분은 매일 불안에 떨며 삽니다. 반대로 통장에 딱 오천만 원만 있어도 매달 나오는 연금이 내 생활비를 다 덮어주고 남는 구조를 가진 분들은 얼굴색부터가 달라요. 아주 평온하시죠? 이게 바로 노후 통장의 핵심입니다. 돈이 얼마가 있느냐보다 돈이 어떻게 돌아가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노후 통장은 인생의 성적표가 아닙니다. 남들한테 보여주려고 돈 모으는 거 아니잖아요. 내가 오늘 하루 친구랑 차 한 잔 마시고 손주 녀석에게 과자 몇 봉지 사들고 갈 수 있는 여유, 딱 그만큼이면 충분합니다. 그러려면 지금부터라도 내 삶의 규모를 내 통장 크기에 맞게 딱 맞추는 연습을 하셔야 해요. 큰 차, 큰 집, 비싼 옷. 이런 것들 칠십 대에는 다 짐입니다. 몸도 가벼워야 건강하듯이 내 경제 상황도 가볍고 단출하게 만들어야 마음이 편해집니다.
내 통장의 주인이 되어 지출을 완벽하게 통제할 때 비로소 진짜 노후의 자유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오늘 저랑 참 긴 이야기를 나누셨네요. 어떠신가요? 마음이 좀 정리가 되시나요? 제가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발 남의 집 통장에 적힌 숫자와 내 삶을 비교하며 스스로를 괴롭히지 마시라는 겁니다. 통계청 발표를 보면 칠십 대 이상의 행복지수가 생각보다 높지 않다고 해요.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비교 때문입니다. 누구네 집은 자식이 용돈을 얼마 준다더라, 누구는 이번에 크루즈 여행을 갔다더라 같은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내 손에 쥔 따뜻한 찻잔의 온기가 느껴지지 않게 됩니다. 그분들은 그분들의 화려한 삶이 있는 것이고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깊고 소중한 인생이 있습니다. 통장에 찍힌 숫자가 여러분 인생의 성적표가 결코 아닙니다. 자식들 먹이느라 내 입에는 맛없는 거 넣어가며 버틴 세월, 나라 경제 일으킨다고 휴일도 없이 일했던 그 정직한 시간, 그 고단한 세월을 견뎌온 여러분의 주름진 손이야말로 세상 그 어떤 황금보다 값진 재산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현실적인 조언들이 혹시나 여러분을 위축시키지는 않았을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실을 정확히 보는 이유는 겁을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남은 인생을 내 형편에 맞게 가장 우아하게 살아가기 위해서입니다. 돈이 많아야만 품격 있는 노후가 아닙니다. 깨끗하게 빤 옷을 정갈하게 입고 이웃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며 내 형편 안에서 작은 취미 하나 즐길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황금빛 노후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불안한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제 남들 눈치 보느라 썼던 그 마음의 에너지를 오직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는 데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제가 더 좋은 인생 지혜를 전해드리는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오늘 결심한 작은 실천 한 가지를 꼭 남겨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커피 한 잔 아껴서 내 통장 지키겠다 같은 사소한 결심도 좋습니다.
그 짧은 글 한 줄이 비슷한 고민을 하는 다른 어르신들에게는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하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된답니다. 주변에 늘 불안해하는 친구나 동료가 있다면 이 영상을 슬쩍 보내주세요. 우리 평균에 속지 말고 우리 방식대로 행복하게 살아보자는 따뜻한 응원이 될 겁니다. 당신의 노후가 불안의 늪이 아닌 평온한 축복의 마당이 되기를 제가 늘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축복인생지혜 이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